네, 현실적으로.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근데 힘들어도
당산 하비홀릭입니다. 오늘은 덱 빌드 팩의 봉입률을 알아보자 로 찍겠습니다. 네, 쭉 시작할게요.
네, 그러니까 토너먼트를 막 만약에 뭐 진짜 많이 나가면 반 하고 이제 반만 진행하고
자, 쿨하게 쿨하게 마탄. 오케이, 이거 마탄 나왔다.
오.
저희는 이제 반 들어서
CN.
아, 뭐지 이거? 오! 마탄 한?
오, 개꿀.
저희는 스피드하겠어요. 할 게 많아요.
네, 팀도 하고 있고
저는 오늘 크랑 유진입니다.
그래서 저를 도와주신 분은 크랑 유준이라는 닉 있으신 분이에요.
유튜브로 홍보하고 그런 거예요.
마탄? 이거
불리해요?
패를 일단 놓고, 패를 일단 놓고 슈를 일단 놔. 시크 일단 놓고. 아직 시크 안 나왔죠?
울레 울레 울레.
울레 울레? 오케이, 오케이. 시크 나왔어!
와.
으아!
오, 대박.
으아!
오, 씨.
신의 봉화. 자살하고 싶다.
이 정도면 하면 충분할 것 같아요.
너무 좀 같다.
와, 씨. 진짜 자살각이다, 진짜.
아, 또.
시크가 리인이 나오냐? 와! 슈라가 나왔는데.
전 증식이지 나왔습니다.
일정이 이렇게
어? 유지 나왔어?
네.
오! 이거는 평타치.
<laughs>
평타치.
아, 참가 리스트도 다 받아야 되나요, 전부 다?
저희가 오늘 한 10통 뜯으려고요.
와, 언제 갑니까 이거?
어? 번개 모양의 천호 모양. 개쓰레기.
<laughs> 개구데기?
마지막 팩.
저희가 그런
개고데기? 예, 다음 팩, 다음 통.
와. 다음 주 갑시다.
빠르게 빠르게. 쓰레기 옆에 보내버려.
가버려?
아, 제발 시크 또 나오면 찢는다 진짜. <laughs> 아, 육무중이다 이번엔.
하침에.
아닌데?
아, 네네네.
아, 지금 이거는 개근하네. 개근하는 울레네요.
예쁘다.
사람 많이 안 하면
개근하네요.
걔 시크도 있죠?
이거 시크 있어.
울레 시크 둘 다 있구나.
네네.
별 똑같은 소리.
아, 오케이 오케이. 마탄 나왔다 이거.
오, 사수.
이거 마탄 팩이다.
네. 예.
와, 깜짝 놀래라.
<laughs> 와, 억울해 찐빵 터치.
오! 마탄 개잘 나오는데?
그리고 여러분, 페이트 보셨나요?
아, 말하지 마 제발.
아니요, 이제, 예, 알겠습니다.
어? 뭐지? 처음 봐. 인술 나왔어요.
사범?
4번?
로얄 마켓
사범. 어이구.
12월 2일이랑 12월 17일.
시간대 상관없고 시간 상관없고
CN.
아!
아, CN.
10개 중간에서
아직 시크 안 나왔지?
나 안 났어.
아직 안 나왔지?
걸로
기승하다.
진짜.
하나, 둘, 셋.
준대요.
어, 뭐야?
근데 우리가 사는 게 아니라 사는 거긴 한데
노시크팩이야?
와, 뭐야?
시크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 물량 시켜야
안 나올 수가 있나?
그래서 12월에 누가 줄 거야?
감동 실화?
시간 안 나와 원래?
걔네 물량 빼놨어요, 광역으로.
그러게?
뭐야? 특별히 미쳤나?
그래서 12월 6일, 7일
오케이. 다음 팩, 다음 팩.
다음에 H가 2장 나오겠죠 여기서.
한통 기준 20팩이면은 10개 10 곱하기 해서
진짜 아, 소름이다.
아니, 시크가 안 나온다고?
차가에 상관없고
인술. 와, 네.
시트로 해도 되긴 한데 그거 너무 오래 걸리니까 그냥 투어로 돌리려.
와, 시크.
차가 많이 할 것 같아요.
사장님 이거 시크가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차를 많이 갔다고 하니까 차를 많이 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저희도 많이 시키는 게 저희
키잔. 아, 이건 용원주팩이다.
그런 것 같아요. 4번 나오고.
수학생 아니에요.
와, 씨, 또 나왔어, 씨.
와, CN 옛날에 키장 비쌌는데.
아, 저기, 아, 저기.
어? 마탄? 와.
제가 손으로 물리는 거예요.
개근 진짜 잘한다, 이거. 빰빰빰빰. 와, 씨. 시크 나왔다.
라졸라.
이거 보니까 수정
아!
와, 어떻게 시크릿 저게 나와? 처음이야 저거.
이건데
스타.
어? 증주가 나와야 되는데.
진짜 하나 나왔어 지금까지.
세 통이 하나야? 와, 3할 타자네.
내일
친.
매장 소식으로
오? 나왔다 이거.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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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좋다 이거.
한국어 좀 빨리
마탄 좋구요?
그리고 내일 대회도 신청해요.
마타는 뭐야?
그 월요일 날
뭐야 이거 남아있네.
참가비 포함해가지고 그냥 보도로 참가비
키자루?
잠깐만.
이름 키자루인데요?
노멀 카드 좀 정리할게.
네.
내일 대회
와, 잔재들.
와, 뭐야 이거 정말.
다음 통을 향해서.
갑니다. 근데 시크 2장 나왔는데요?
아! 아! 시크 두 개. 아! 아!
증지수리 한 장.
아!
처음이야.
어, 나왔어. 술이 나왔어. 동거 나왔어.
오, 아주 이거 수능 한 번도 못 봤는데.
아! 아, 진짜 죽여버리고 싶어. 아! 이런 씨.
아, 씨발. 앙? CND?
얘 진짜 안 나온다 이거. 야, CN 나오면 진짜 안 나온다는 게 안 나오는 그 있나봐 진짜.
그러니까요. 앙? 사수기?
미안.
육무중이 나오면 중지가 안 나오네. 아 진짜 아니 뭐 마탄 나오면 육무중이 안 나오네. 아니, 중지가 안 나오네. 아, 사수 잘 나온다.
마탄 처음 나 튀어 튀어 <laughs> 아니 시크한데 울레만 나와 쟤.
아, 개근상? 개근상 오지고요?
15이고요.
아, 마탄 집개근상 진짜.
키잔. 진짜.
다음 통.
갑니다.
빰빰빰빰 두두두두두. 오케이, 가포고블린.
아,
운동할거.
오펠 처음인데 그런 거라고?
빰빰빰빰.
사수 스탑.
빠빠라바빠바. 마타나.
<laughs> 그 두 장 나왔어 지금까지.
<laughs> 저거 잘 안 나온 것 같아.
와.
오, 오로라. 네, 여섯 모에모.
하, 진짜
일단 저희 컨셉은 많이 뜯읍시다.
키장.
무조건 많이 뜯어야 돼요. 와, 슈에 나왔어요.
에야 귀엽네.
시에. 에이, 진짜. 무사 기자루.
기절. 코아이네.
<laughs> 진짜 개 헬이야. 헬이야.
아 진짜.
지옥이야 이건.
아니, 쓸모없는 것들만 나와.
아, 극초노 램블라.
와 처음이다.
와, 안녕?
여기 처음이지? 하나.
오케이.
슈정 같은 거.
다음 통을 향해서 지금까지 잠깐만 중간 점검.
가겠습니다. 지금까지 다섯 통.
다음 통 뜯어서 시크가 몇 개 나와?
다섯 통에 시크 3장 나왔습니다.
시크가 5통에 시크 3개고 증주 하나?
증지 슈 하나.
와, 씨. 감동 실화네 진짜 이거.
울레 3장이고.
와, 진짜. 야, 마탄, 카스파르, 스타.
하, 진짜 이거 좀 팩이 예바다 이거.
씨 감동 실화인데 이거?
진짜 할 말이 없다 이거.
어디가 그거? 이렇게 이거? 와, 10 감동 실화 진짜.
와, 다섯 통 가서 마탄 한 대 맞힌.
아니 이걸로는 천기도 못 맞춰. <laughs> 천기도 못 맞춰 내가 보기엔.
와, 13타치다 진짜.
네. 여섯 무사.
시크 봉인이 좀 아닌 것 같아 이거는.
와, 근데 이 와중에 CL이랑 램블라가 두 장씩밖에 안 나왔어요. 안 나온 카드인가 보네 잘. 도미네이터도 3개밖에 안 나왔고.
잘 안 나오네.
야, 하침에도 잘 안 나와. 하침에도 하나 나왔어.
오, 한 장 나오네. 한 장 나오네.
내 통이 하나 나왔어. 오케이, 다음 통을 향해서 출발.
Let's go.
아.
시크 올려.
고!
Let's go.
<laughs> B의 천후 모양. 와, 또 나왔어.
아, 어?
도미네이터.
CL?
CL? 아, 신 잘 나왔어.
카와이인데?
아!
제가 말했잖아. 찾지 말고 가져가는
자미엘.
아, 진짜 이름 니값한다 진짜.
진짜 자살하고 싶다, 진짜. <laughs>
레알 니값한다 새끼 저거.
마타만.
벵갈라 뭐 남자 스킨.
천후 모양, 논의 천후 모양. 어?
데스페라도. 오.
데드밴드 버스트 나왔네요? 뇌천후 터멜.
램볼라.
쟤 처음 나왔는데?
이요?
어.
아니에요. 이 두 번째예요.
진짜?
네.
아까 레벨 하트 아니었어? 아, 그러네. 아, 생각했구나. 야, 이거 시크 안 나왔지?
네.
시크!
와, 시크가 안 나와?
시크가 진짜 안 나온다, 이 팩.
지금 여섯 통 가서 시크 몇 장 나왔지? 여섯 통 가서 시크 3장 나왔어.
사장님 더 뜯을까요?
아, 마음대로 해.
아니, <laughs> 정해 주셔야죠. 지금까지 여성 뜯었어요.
여섯 통 뜯었는데 시크 3장 나왔어요.
네 개 더 뜯어.
4개요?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요.
와.
나 진주가 하나 왔어. 그게, 아니,
진짜 하나 나올 수가 있나?
아니요, 여러분, 다 생각을 해봐요.
추억인데?
여섯 통을 질렀는데 증쥐가 한 장.
시크 3장? 그렇지, 시크.
와, 증쥐를 사는 게 더 싸다.
진짜. 여러분, 일반 쓰세요, 일반.
<laughs> 오케이, 고!
Let's go. 헬레.
빰빰빰빰. 고고. 아, 그래 다행이다. 이 정도면 뭐.
사수.
다수. 와, 개근상.
아, 지옥이야, 진짜.
아, 이거 나오면은 그래도 증지 나오지 않을까 싶어.
민지 카이.
증지가 나올 거라 믿어. 와, 마탄의 사수.
와. 아니, 남자는 남자는 그런 나와.
그게
아, 씨. 진짜 천기 좀 그만 먹고 싶다.
진짜.
아, 지금 찍고 있어 지금. 뭐야.
버스트.
마트 나오긴 하네? 몇 통 뜨는 거야 지금?
아니, 지금 열 통, 아, 네, 네, 여섯.
일곱 통째.
실화냐? 봉입률 개오지네.
아, 진짜.
아, 기다려, 기다려.
잠깐만, 밑에 있는 거, 이게 마지막 팩, 마지막 팩.
와, 맞아, 앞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직 뜯지 마.
피 미쳤는데. 시크는 무슨 씨.
<laughs> 진짜 개 안 나와. 고! 두 번째. 일곱
와.
슈레 하나.
번째 통. 일곱 번째 통 시작.
어? 슈레 두 개?
아, 씨, 그만 나와라 좀.
와. 와.
이거 구분해서 해야 돼요?
아니, 아니, 이거. 와! 아!
아,
아!
으아!
지옥이야.
아!
아, 지옥이야.
갑분은 꽤 나오네.
갑바 엄청 많이 나와.
아, 램블라.
이 두 장째? 두 장째.
아, 진주가 진짜 안 나온다.
한 장 나왔어, 지금까지.
중이 슈레인가?
좀 슈래.
7통 한 장 나왔어.
슈가?
씨, 감동 싫어.
와, 진짜.
다 뜨는 거임?
또 준지 안 나왔죠?
이 8박스째입니다.
안 나왔어.
8박스째.
와, 미쳤다, 미쳤다.
고!
Let's go. 그만 나와라, 얘.
이젠 보기 싫어, 보기 싫어, 이제.
좀, 팩트를 좀 보고 싶다.
와! 진짜 이거 잘 나온다.
오!
와!
아! 저게 카드야? 아, 도미넥스 나왔습니다. 이거 몇 장째야?
시크 개오진데. 삼성이야?
아, 이게 슈레가 뭐 시크보다 더 안 나오는데?
그러니까.
아, 개근상.
와, 저 울레만 나와.
오.
와, 진짜 개근상 진짜.
어? 그래.
아, 저것도 보기 싫다, 이제.
와!
열통째입니다.
마지막 통.
마지막 열통째입니다. 네, 셔플 해야 돼. 갑시다.
고.
아, 씨! 아니, 총을 몇 개 쏘는 거야?
총알 개많이 뽑히죠?
진짜.
총알 오지죠?
아, 진짜. 마탄 잘 나오네. 진지 열통에 하나 나왔어.
아, 씨에. <laughs> 토 나온다 이제 진짜.
아.
<laughs> 토 나온다 진짜.
와.
시크 진짜 씨.
여러분, 이거 꼭 사세요.
어?
아,
아, 램블라 그만 나오라 해.
진짜.
자살하고 싶다.
마지막 팩.
난 아니야.
맞.
끝! 열통 결과물 증치슈레 하나.
아, 정리하죠, 형.
정리 잘 나온 거 정리해보자.
미쳤다리. 예쁘다. 다섯 장이야.
와, 진짜. 야, 카스파 몇 개 나왔냐? 내가 보기엔 4등 된 것 같은데. 이렇게 해야지.
아, 그러네, 이렇게. 아니, 근처에서 무슨 이게
아니, 이거 실화야?
시크 3장 실화야?
아니,
아, 아무리 봐도 이거 몰래카메라 같은데?
개꿀잼 몰카인 거임.
그러니까 이거 좀 이걸 또 그분이 아.
이거 일단 마탄이랑 다 따로 따로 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얘 시카 아니에요?
뭐 시킨 있긴 나오긴 해.
우리가 다 왔잖는데요?
1판에서 시크 나오던데? 한 판 안 나오나? 아, 똑같지 않나?
아.
마탄 사수. 이거 더 있지 않았어?
저 있어, 여기 여기 엄청 많은.
지금 야
응, 줘봐.
아, 여기 있다. 4장.
이쁘네.
와, 열통 결과물이 이게 눈물 나냐?
마탄 두 개 짤 수 있는데?
네?
마탄 두 개 짤 수 있겠는데?
여기 목표가 뽑는 목표가 뭐임? 증지?
중지가 안 나왔어.
한 장 나왔어.
눈물 난다. 마탄을 맞췄네. <laughs>
그리고 이것도.
아, 뭐야?
7장?
아니, 정리하는데 웃음밖에 안 나와. 이게 한 통에 이게 얼마지?
아.
이게 12,000원, 12,000원이었던가?
이게 팩인가?
12만 원의 결과물.
이게 팩인가 진짜. 실.